안녕하십니까. 안교수의 바깥세상 톡톡입니다. 워싱턴에서 한미 정상회담이 잘 끝난 것을 보고 각계의 반응이 진짜 각양각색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한국에 진출한 중국 기업인들의 반응입니다. 야, 한미 간의 관계가 앞으로 좋아지겠구나. 그러면 우리 중국 기업들이 앞으로 더욱 본격적으로 한국에 투자하고 진출해야 되겠네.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워싱턴 정상회담을 보고 베이징이 씩씩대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중국 기업인들의 반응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국을 방문한 대통령이 씨에스아이에스, 워싱턴의 유명한 세계적인 싱크탱크입니다. 여기서 뭐 막말만 해서 폭탄 선언, 특히 베이징한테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그 안미경중, 한국이 뭐 안보는 미국하고 같이 하지만 경제는 중국하고 같이 가겠다는 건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아, 미국이 글로벌 공급 사슬에서 중국을 떼어내려고, 그러니까 유에스 China decoupling이죠. 이런데 어떻게 한국이 중국하고 경제를 같이 하느냐. 하지만 아, 중국하고는 관계를 잘 관리하겠다고 이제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베이징이 열받은 거예요. 특히 이제 베이징의 독설은 글로벌 타임스, 환구시보가 하거든요. 이거 관영 매체거든요. 한국의 이익이 글로벌 전략에 종속된다. 그러니까 미국의 전략에 종속된다는 거죠. 한국 경제와 민생에 심각한 타격이 있을 거다. 쉽게 말하면 안미 경중을 그 끝내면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이 가장 기본적인 이익이 훼손될 것이다. 뭐 나쁜 얘기는 다 썼어요. 아주 겁주는 얘기는 다 이야기했습니다. 글로벌 타임스가. 그 다음에 너 한국 정신 차려라. 이천십육 년에 미국 편들고 사드 배치했다가 얼마나 너희 한국의 국익이 훼손된 걸 아느냐고, 이건 이건 위협적인 이야기죠. 어, 환구시보에 하면은 요번 조치에 대해서 이제 베이징이 어, 옛날 사드 때처럼 보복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중화인민공화국 외교부 대변인의 반응을 보면 조금 달라요. 이거 뒤에 이야기했지만 이게 아주 meaningful, 의미 있는 반응입니다. 한중 관계가 제삼국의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한국과 중국인데 왜 워싱턴이 끼어드냐 이거죠. 근데 이제 지금부터 제가 구체적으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특히 안미 경중 시대의 종식 발언을 놓고 중국 정부와 기업이 따로 놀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와 관영 매체는 난리치고 씩씩거리는데 중국 기업의 반응은 야, 앞으로 더 적극적으로 코리아로 가다. 미중 관세 전쟁에서 미국이 빡세게 중국을 봉쇄하려고 하는데 이 봉쇄를 뚫고 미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코리아밖에 없다. 이거 지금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국에 대한 투자가 급증해요. 이천이십이 년에 십구억 불인데 이천이십삼 년에 이십칠억 불, 이 작년에 육십사억 불로 백사십칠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중국 비즈니스 하는 분을 만났는데 뭐 중국 기업이 엄청나게 많이 찾아온답니다. 한국하고 이렇게 투자하고 비즈니스 거리 찾으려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 오는 에프디아이 비중을 보면 어, 옛날에는 뭐 미국이나 일본이 일 등, 이 등이었는데 이제 중국이 일 등으로 확 올랐었어요. 이십 퍼센트고 일본이 십팔 퍼센트고 미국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어느 분야에 주로 이제 중국이 투자하냐면 반도체, 바이오, 전기차 부품, 배터리 소재 이런 데 투자를 해요. 샤이몽 텅스턴은 아, 새만금에 한 이천팔백만 불 투자해갖고 이제 배터리 소재 이런 걸 하겠다. 그다음 닝보 장평 전자재료도 이제 주로 제가 보기에 이 배터리 소재 이런 문제입니다. 비야디 한국에 진출하려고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요새 뭐 지하철 타보면 이제 알리바바 뭐 이 저런 선전 많이 보잖아요. 알리바바 그룹이 한국이 한 삼 년, 한국 삼 년간 한 십일억 불 투자하겠다고 해서 물류 허브, 그다음에 여러 가지 한국 기업하고 이제 협력하겠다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중국이 지금 이 시점에서 미국으로 가장 가는 베스트 우회 통로가 코리아인데, 이게 이제 중국의 베트남하고 멕시코에서 교훈을 얻었어요. 이 미국이 중국의 관세를 세게 매길 때 중국 기업이 베트남하고 멕시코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사월 달에 트럼프 이 기 집권 행정부가 베트남하고 멕시코에 뭐 오십, 육십 퍼센트 관세 폭탄을 빡 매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아, 중국이 우회 수출하기 위해서 그 나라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데 베트남 정부, 멕시코 정부의 미국에 대한 bargaining power도 중요하다는 걸 중국 기업인들이 배운 거예요. 베트남 정부가 미국에 대항해하고 협상력 있게 뭔가 좀 원만한 compromise, 절충안을 맹겨야 되는데, 근데 베트남하고 멕시코 그냥 우당탕 두드려 맞기만 했는데, 아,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을 중국 기업인들이 싹 보니까 아, 코리아의 bargaining power가 만만치 않거든요. 미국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코리아 후드로 치는 게 전혀 아니고 뭐 조선 협력하다 그러고 막 그러니까 아, 저게 중국 기업이 한국에 가서 이렇게 뭐 이 투자하고 생산해갖고 미국으로 우회 수출하고 미국이 약간 마음에 안 들더라도 한국 정부의 대미 협상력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적인 투자처다. 그다음 더 중요한 거는 한미 에프티에이가 있기 때문에 이거 이제 미국으로 많은 유리한 조건으로 투자할 수 있고, 그다음에 또 한국은 유럽하고도 에프티에이를 맺었잖아요. 유럽 시장도 갈 수 있고 이런 유리한 점이 있으니까 오는 겁니다. 한국이 미국에 우회 수출하는 허브로서 얼마나 좋은지 딱 하나 예만 말씀드리면, 어, 한국 전기차 부품에 대해서 미국의 수입 관세가 십오 퍼센트거든요. 중국 전기차 부품이 들어가려면 칠십 퍼센트를 물어야 돼요. 그 다음에 배터리는 오십팔 퍼센트를 무니까 한국에 와서 한국 기업하고 이렇게 해갖고 Made in Korea로 해서 어, 미국의 수출은 훨씬 유리하죠. 그 다음에 미국의 글로벌 공급망 재편, 인플레 감축법, CHIPS Act에 의해서 차이나를 완전히 세계 공급망에서 빼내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요 차이나를 빼내는데 요 미국이 추구하는 반도체, 이차전지 요런 데에서 핵심 고리 역할을 코리아가 하니까 코리아에 들어가면 쉽게 말하면 잘 올라가는 호랑이 등에 올라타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미중 관세 전쟁 시대에 중국 기업이 미국에 들어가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크게 두 가지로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재래산업 분야, 섬유, 뭐 싸구려 가전은 동남아나 중남미에서 미국에 들어가고 하이텍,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이런 분야는 K-허브를 통해 들어가자. 이렇게 방향을 잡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눈치 보기에 베이징 정부하고 암묵적인 합의가 있어서 움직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한국을 우회 그 생산기지 삼는 건 좋은데 벌써 약간 부작용이 일어나요. 아, 중국의 감시 카메라 회사가 한국에 이렇게 뭐 투자를 해갖고 Made in Korea를 매기라 갖고 부품을 미국에 수출하려고 그러다 이제 금년 초입니다. 예, 우리나라 세간에 적발됐는데, 근데 이 감시 카메라는 전 세계적인 스캔들을 많이 일으켰죠. 특히 영국에서 Made in China 감시 카메라가 스파이 역할을 한다 그래갖고 영국 공공시설에서 못 쓰게 하고 아주 그 delicate한 아이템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소재 양극재도 금년 초에 이렇게 한국에 들어와서 재포장해갖고 단순히 이제 포장만 다시 한 거예요. Made in Korea로 위장해 미국으로 가려고 그러다가 이제 그 적발된 그런 사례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 앞으로 이런 한중, 한미 간의 협력을 해서 이런 나쁜 사례들은 점점 줄어들고 건전한 그 중국의 한국에 대한 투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미국이 양해하는 그 합법적인 미국에 대한 수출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번 씨에스아이에스 안미경중 종식 선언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태까지 기업이 암묵적으로 하던 탈중국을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정부가 거기에 채찍질을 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저 사진에 보시면 어, 삼성전자의 텐진에 있는 스마트폰 공장인데 어, 이천십팔 년에 문 닫고 또 후저우에 있는 공장도 문 닫고 저기 이제 그 베트남에 있는 엄청난 그 스마트폰 공장입니다. 하여튼 뭐 삼성전자가 베트남의 스마트폰 공장 세워갖고 베트남에 도시가 하나 생길 정도였습니다. 삼성이 이렇게 다 이 스마트폰 가전 손 털고 나왔죠. 백색 가전도 손 털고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엘지전자도 뭐 항저우 이런 데 백색 가전 가전 손 털고 나왔어요. 대개 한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그때 손 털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 자동차도 손 털고 나왔죠. 뭐 손 털고 나왔는지 쫓겨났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롯데그룹도 뭐 사드 때 두드려 맞고 손 털고 나왔는데, 이제 정부가 공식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가속화 되는데, 문제는 우리나라 기업이나 국민들이 인식하는 그 경제 협력의 대상국입니다.
앞으로 한국이 군사 및 경제적으로 협력해야 할 국가를 보면은 미국하고 경제적으로 협력해야 된다고 대답한 그 응답자가 사십이 퍼센트인데 중국하고 협력해야 된다고 응답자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미 한국 기업의 마음이나 이렇게 투자 역감이 아, 중국으로부터 돌아섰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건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 중국이 뭐 자국 기업 우선주의 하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중국 토종 기업의 경쟁력이 향상되기 때문에 뭐 샤오미, 화웨이, 뭐 스마트폰 잘 맹기고 반도체도 많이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 기업이 못 견디는 현상이고, 이런 현상은 과거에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한국에 들어온 미국 기업, 유럽 기업, 일본 기업 휘젓고 다니다가 현대, 대우, 삼성, K기업이 일어나니까 외국 기업이 자이반, 타바인으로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는 뭐 이 중국에 대한 무역 의존도도 점점 줄어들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나라의 중국에 대한 수출이 천육백이십구억 불이 있는데, 아, 작년에는 천삼백삼십억 불로 줄어들었고 앞으로 점점 줄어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때 우리나라 해외 투자 반 이상이 중국에 가는 거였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칠 년 사이에는 오십삼 퍼센트 반 이상이 중국 가는 거였어요. 미국 가는 건 십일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아, 근데 뭐 최근에 통계 이천이십삼 년 통계인데 <laughs> 미국이 오십일 점 사 퍼센트고 중국이 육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거 엄청나게 우리나라 투자 패턴의 변화죠. 자, 그럼 이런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나라의 대중 투자가 팔십오억 불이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십팔억 불로 뚝 떨어졌어요. 이천이십이 년 중국에 대한 투자 팔십오억 불의 거의 대부분이 반도체였습니다. 반도체가 오십육억 불이 있거든요. 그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디램 공장 중국에 세우고 삼성의 플래시 메모리 공장을 이제 시안에 세웠는데, 어, 지금 알다시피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이 더 이상 반도체 중국에 투자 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투자가 뚝 떨어지고 앞으로 이제 중국에 투자하려는 기업 거의 없을 거예요. 한국의 차이나 리스크가 원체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오 대 투자 대상국에서 어, 차이나가 <laughs> 탈락했습니다. 오 대 투자 대상국이 뭐 미국, 일본, 베트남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차이나가 탈락하는 아주 재미있는 한중 관계죠. 제가 이렇게 한중 관계를 이렇게 그 historic하게 뒤집어 보니까 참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우리 기업이 중국 시장에 못 들어가서 난리 쳤죠. 중국 시장에 뭐 숟가락 얹어놓지 않으면 뭐 기업이 클 수 없다고 난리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베이징은 상대적으로 갑 입장에서 굉장히 펌을 잡았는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한국 기업은 탈중국 하려고 그러는데, 아, 입장이 바뀐 거예요. 중국 기업 입장에서는 미중 무역전쟁에서 거의 유일하게 미국 시장으로 우회 진출해서 미국 시장을 확보할 가능성이 가장 큰 나라가 한국기업인 겁니다. 아, 이거 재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베이징의 반응이 어떠냐. 특히 이제 안미 경중시대 종식에 대해서 아, 베이징 속으로 아주 섭섭해져. 오죽하면 한국 시보가 저런 여러 가지 뭐 이야기를 많이 했겠습니다. 또 요번 안미 경중시대 종식으로 베이징이 보복하면 너 코리아 혼날 거라고 이제 한국 시보가 펜타자 겁없이 떠드는데 절대로 이번 일로 중국이 우리한테 노골적으로 보복 못합니다. 그 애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국 외무성 대변인의 반응은 비교적 거칠지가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자, 생각해 보세요. 중국, 중국 기업들이 지금 이렇게 이 유일하게 이렇게 미국 들어가는 통로로 K-허브로 막 들어올라오는데 여기다 어떤 경제적 보복을 합니까? 그 다음에 뭐 반도체 배터리 협력 분야에서 이제 중국이 어, 무시 못하고 이게 옛날 사드 때하고는 달라요. 근데 환구시보에 펜 떼잡은 사람들이 그 내용을 모르고 있으니까 이제 중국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로 화풀이입니다. 화풀이. 야, 신경질 나니까 이 전승절 때 세계 최신 무기를 다 우리가 보여주자 그러면서 리허설 할 때 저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뭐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 뭐 이상한 비행기 극초음속 드론으로 난리치는데 저게 제가 보기에 솔직히 좀 빼지한테 미안한 말이죠. 제가 웃기는 거예요. 웃겨요. 경제는 점점 주저앉고 국제적으로 점점 고립되고 있는데 막강한 군사력 저희가 과시하잖아요. 저거 제가 보기에 말짱 꽝이에요. 저거 잘못하면 구소련 꼴, 꼴나요. 어느 나라든지 초강국이 되려면 경제력하고 군사력이 같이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중국은 지금 엇갈리게 엇박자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열받으니까 또 이제 사실 말해서 이제 한국에 대해서 약간 거리감을 느끼니까 평양의 지도자를 초청했잖아요. 조금 뭐 그럴듯하죠. 그런데 문제는 근데 차이나 같이 함께 하겠다는 나라가 잠깐 왕따당한 국가들하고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러시아, 북한. 아니죠. 차이나가 앞으로 잘 되려면 대한민국, 일본, 미국 이런 나라들하고 유럽하고 가까워져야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만사형통하십시오. 감사합니다.